겨우 살았다리. 고로가 빠지질 않네. 어씨. 아, 뭐야, 어떻게 했어? 아씨. 어, 참. 와. 근데, 어떻게 잡아? 아, 왜 안 나가? 아, 안 나갔다. 진짜 너무 어렵다. 와, 씨. 와. 오. 아씨. 아우, 왜 안 나가? 너무 어렵다, 너무 어려워, 진짜. 야, 어떻게 했니? 안 돼. 안 돼! 형님! 알죠!
아씨. 아우, 씨. 아씨, 뭐야. 엄마, 씨. 아이씨. 아, <laughs> 참. 어,
見せてやる。草薙の拳を。
어우, 야만해. 어우, 뭐야. 아.
와, 대공 좋다. 이게 왜 나가? 오, 뭐야. 어? 아! 다 왔어. 엄마. 야, 씨, 이걸 잡힌다고? 와, 씨, 막고 있을걸. 대공이 강발이 성능이 있었구나. 몰랐네. 오씨, 야. 오, 뭐야, 씨. 어허. 아, 뭐야! 에이씨. 엄마, 다 맞네. 와! 개 아프게 맞았어, 방금. 뭐 저런 캐릭이 다 있냐. 아씨! 오지마! 어, 무섭네, 게임. 아, 잘못 골랐어! 아씨, 뭐야. 와, 안 맞네? 아씨. 안녕하세요. 와, 씨. 쟤 아이씨.
아! 안 돼! <laughs> 야, 살려! <laughs> 에? 와, 저다 지르네. 아, 짧아? 야, 말도 안 돼. 씨. 몸이? 아! 아, 살려! 형님! 씨, 멋진 걸 많이 쓰네. 야야야야야, 너무 아프다, 씨. 와, 왜 그러세요? 아씨, 뭐야! <laughs> 아씨, 뭐야! 아! 아, 뭐냐고. <laughs> 어, 뭐야? 아니, 저게 후진이 되네, 씨. 아, 진짜 웃겨서 말도 안 나오네, 씨. 야, 어이가 없네. 아, 왜 안 나가? 아니. 어우. 아, 씨, 더럽게 안 나네, 씨. 와, 잘한다. 오, 깜짝이야, 씨. 방금은 대공이 안 나가서 살았네, 오히려. 사스케 왜 이렇게 잘 질러? 어우, 왜 이렇게 안 나가? 아, 머리 돌아갔어, 개웃겨. 아, 저거 너무 개웃기네. 어우.
어? 아, 이 뭐야. 이게 딱 되네. 어우, 씨, 뭐야. 아니. 아! 성능 뭔데? 야, 씨. 개쩐다. 개무섭네, 씨. 와, 되고? 아씨, 뭐야. 와, 어떻게 저렇게 하냐? 아니. 오! 안 돼! 아! 오지마! 아이씨! 으! 오지마! <laughs> 어우씨, 깜짝이야. 왜 맞는데? 와, 왜 맞는데? 아! 기가 찰 줄은 몰랐어, 씨. 와, 개 아프다, 이거. 안 돼. 어우, 씨. 아, 씨. 왜 이렇게 안 나가? <laughs> 아우, 깜짝이야, 씨. <laughs> 어씨. 개무섭네. 아, 눌렀어! 야, 안 지는 거 봐, 세상에. 야, 지진다. 아니, 안 돼. 짬뽕이 저렇게 되네. 아, 점프해서 봐봐. 야, 말도 안 돼. 와, 이게 맞아? 겨우 살았다리.